네, 안녕하세요. 저는 완주에서 행복토끼 작가로 활동 중인 송지호라고 합니다. 어, 저에게는 뭐 물론 다른 분들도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들고 그러셨겠지만 저 역시도 코로나로 인해서 어, 음, 이천이십 년도에 그 계획했던 전시들이 어, 취소가 되는 경우도 있었고요. 그리고 이십일 년도로 미뤄지는, 어, 전시가 미뤄지는, 어, 계기가 됐던 것 같기도 해요. 그렇지만 꼭 코로나로 인해서, 어, 꼭 좋지 않은 일만 있었던 게 아니고, 어, 저에게는 그 일자리 지원 사업으로 이렇게 같이 사업을 할 수 있는 어떤 새로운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던 한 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바쁘게 지냈고요. 어, 저에게는 되게 알찬, 어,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어, 저희 이제 작가, 그림 그리는 작가 두 분과 그리고 글 쓰는 작가 둘, 그리고, 어, 사진 작가 한 명, 그렇게 해서 총 다섯 명이, 어, 전반기 때 사업을 진행을 했고요. 그리고 후반기 때는 거기에 글 쓰는 작가 한 분이 더 추가되어서 여섯 분이, 어, 음, 완주를 홍보할 수 있는, 어, 그 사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음, 육 개월 동안 그 완주에 숨어있는 그, 어, 재밌는 공간들을 글이나 그림으로 표현을 했고요. 저 역시도 이 사업을 하면서 제가 몰랐던 부분들을 알게 되었고, 그 앞으로도 완주에 대한 어떤 또 다른 관심과 사랑이 생겨날 것 같습니다. 네. 어, 재밌었어요. 어, 제가 몰랐던 부분들을 새롭게 알게 된 것도 많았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되게 관심 있게 가지고 싶은 마음이 많이 생겼어요. 저는 실은 제가 여기 전라북도에 온 지, 그러니까 완주에 온 지 한 십사 년, 십오 년 정도 되는데, 그동안에 제가 다녔던 공간보다 제가 한 해 일 년 동안 다녔던 그게 더 많은 것 같아요. 더 많이 알게 됐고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또 완주에 대한 또 다른 매력이, 어, 너무 많더라고요. 앞으로도 더 많겠죠. 근데 이제 앞으로도 제가 그런 부분들을 알아가고 또 작품으로도 하고 싶어요. 어.
어, 지금 완주를 소개하는 그림은 이제 저는 실은 한국화를 전공을 했어요. 그러니까 원래 서양화 전공이 아니고 한국화 전공이고요. 제가 이번에 표현한 기법은 한국화 기법입니다. 재료는 서양화, 서양화 재료지만 기법은 한국화고요. 그리고 정철희 작가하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두 명의 화가가 있는데, 정철희 작가가 이제 서양화로 표현을 했다면 저는 한국화 기법으로 표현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정철희 작가와 서로 다른 화풍으로 표현을 했기 때문에 좀 다르게 감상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음, 저 기법은 한국화 기법입니다. 그러니까, 어, 그렇게 편안하게 그 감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완주의 또 다른 매력을 어, 그림으로 표현했다라는 것 자체만으로도 저에게는 굉장히 뜻깊은 것 같습니다. 어, 저에게는 굉장히 완주가 어, 뜻깊고 되게 좀 정겹게 와닿는 공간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이제 결혼을 하게 되면서 여기 완주로 들어오게 됐는데, 어, 그때가 지금 횟수로 따지면 한 십사 년, 십오 년 정도 돼요. 거기에서 그 과정에서 제가 이제 딸 아이도 낳게 되고, 그리고 딸 아이가 어, 태어나면서 그 행복토끼가 여기에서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저의 고향보다 어떤 지금 이 완주가 저에게는 특별히 더 와닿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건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제가 이제 살아오면서도 그렇고, 어, 제가 결혼해서부터 아이를 양육하고, 그리고 지금 여기에서 생활하는 이 모든 과정들이 어, 완주가 되게 저에게는 다른 지역에 비해서, 그러니까 저의 본 고장에 보다 더 어, 살갑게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